올 때 한번, 회사 갔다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세 번 탔거든요. 앞으로도 한 5번에서 적어도 한 6번 정도는 더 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적어도 10번 정도는 우리가 이용을 하니까 이만큼 편리하고 늘 생활과 밀접한 또 우리 도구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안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해서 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승강기 안전에 대해서는 이미 유럽 기준으로 해서 상당한 수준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제도나 모든 게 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자 수만 해도 12년도에 12명 사망해서 작년에 7명으로 대폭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 안전 분야에서도 선진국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고무적인 이런 통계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앞으로 더 이 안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의식을 더 갖고 엘리베이터뿐만 아니라 우리가 늘 대중들이 이용하는 에스컬레이터까지도 항상 안전하고 편리한 그런 우리 엘리베이터 되고 승강기가 될 수 있도록 정책적인 배려나 지원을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이 50만 대가 간단한 것이 저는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간단한 것이 아니고 무려 우리나라에서 104년이 걸렸고, 보통 우리가 이제 50호 100호 하듯이 50만 대부터 100만 대를 생각하는데요. 아마 100만 대 기념식은 저 생전은 안 될 것 같고요. 여기에 계신 분 누구도 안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입니다. 한 50년 안 걸리겠습니까? 100만 대 되려면은. 그러나 저는 50년보다는 빠른 시기에 100만 대가 오리라는 상상을 해봅니다. 아까 차에 잠깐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 이재일 본부장님도 예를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생활에 하루에 10번 정도는 엘리베이터를 타거든요. 타는데 이게 엘리베이터 망이 연결되고 모든 일상생활에 지금처럼 연결돼 간다라면은 아마 모든 도시 생활이라는 것이 거의 엘리베이터를 탈 것으로 이렇게 연결돼 가는 네트워크 되는 시대가 아니겠느냐. 그렇다 이러면은 지금의 생각과는 좀 더 빠른 속도로 빠른 그런 기술로 100만 대 시대가 더 빨리 한 30년 내로 이렇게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저희 나라가 엘리베이터 느는 속도가 좀 빠른 이유가, 저는 엘리베이터계에 몸담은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만은 우리나라 사람 특히 탈 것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타고 올라가는 것도 좋아하는 것 같고, 또 집도 고층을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우리가 산을 올라가듯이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보다도 좀 더 엘리베이터 문화가, 산업 문화가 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질이나 내용이 좋은 방향으로 발전할 거 아니냐 이런 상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지금 현재 엘리베이터 사고율도 줄고 있습니다만은 엘리베이터에 대하는 사람들의 생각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바뀌고 있고 또 그것이 어떻든 문화적인 하나의 흐름으로 또 성숙되어 간다는 생각입니다. 일전에 저희들은 2월 초가 되었습니다만은 이번 달 초에 한국시인협회하고 저희 원하고 승강기 문화 향상을 위한 MOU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시인들도 승강기 문화에 대해서 시를 쓰기 시작했고 지금 현재 저희들이 공급을 하고 있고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승강기 자체가 현대생활 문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시인협회가 승강기 문화 향상에 대해서 동참을 한 것이 아니냐, 저는 거꾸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우리나라 승강기 50만 대를 설치하는 이 기념식에 저희 병원을 방문해 주신 안전행정부 이지율 안전관리본부장님과 그다음에 한국승강기안전관리원의 공창석 원장님, 그리고 현대엘리베이터의 한상호 대표이사님, 한국엘리베이터협회 김은영 회장님, 그다음에 승강기 건설공사업 협의회의 신종만 회장님, 그리고 한국승강기 보수협회의 서길수 회장님, 또 삼정엘리베이터 주식회사 최강진 대표이사님, 유일승강기 주식회사 이하영 회장님, 그리고 제가 미처 인사드리지 못한 여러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우리나라의 승강기가 조선은행에 1910년에 처음 설립되고 104년 만에 저희 병원에서 50만 대째 설립이 된다니까 이건 정말 보통 영광이 아닌 것 같습니다.
50만 대 굉장히 저희들한테는 큰 의미가 있는 숫자인데 산업면에서 보면 좀 아쉬운 숫자입니다. 중국이 작년도에 55만 대 수입을 했었습니다. 또 우리 옆에 있는 나라고 물론 땅덩어리도 크고 인구도 많은 나라지만 저희들 산업 규모로 보면 10배 이상 큰 겁니다.
아까 제가 안행부에서 잠깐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만은 엘리베이터만큼 이게 좋은 일자리 만드는 산업이 많지가 않습니다. 다른 것들은 자동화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산업이 커져도 고용은 안 늘어나지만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전부 tailor-made 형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표준이 많다 보니까 산업이 커지면 일자리도 늘어나게 돼 있고 상당히 좋은 산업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지 저희 산업의 특성은 기술 개발도 필요하고 부품, 제품 단위 생산, 설치 유지 보수가 있습니다만은 어느 업체 한 군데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분업하고 협업을 통해서 저희 엘리베이터 산업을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사회에 기여하는 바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들이 깔아놓은 엘리베이터뿐만이 아니고 저희 주변에 있는 엘리베이터 저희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안전하게 저희 국민들이 쓸 수 있도록 저희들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서! 승강기 안전 선진국 도약 다짐 결의문. 우리 승강기 관련 종사자 일동은 대한민국 승강기 50만 대 시대를 맞이하여 승강기 안전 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다짐한다.
우리는 승강기 안전 선진국 도약을 위해 모든 힘을 결집한다. 2014년 2월 15일 승강기 관련 종사자 일동.
바로 선서자는 결의문을 안전관리본부장님께 전달 바랍니다. 승강기 안전 선진국 도약을 다짐하는 우리 승강기 종사자 모두의 결의를 큰 박수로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승강기 50만 대 기념 제막식을 거행하겠습니다. VIP분들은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셋의 제막 버튼에 손을 올려주시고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다 함께 따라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름은 유정복 장관님이네.
Có người thì 다 오게.